찬미 예수님, 지난 시간에는 목사 신부 랍비가 헌금 나누는 방법을 이야기한 데 이어 이번에는 천주교 신부님 사제관에 세 사람이 모여 기도에 관한 담화를 나눴습니다. 주제는 언제 기도가 가장 잘 되는가 였습니다. 개신교 목사가 말했습니다. 나는 교회 안에서 불을 끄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면 가장 잘 됩니다. 천주교 신부가 말했습니다. 나는 감실 앞에서 조용히 앉아 있을 때 기도가 가장 잘 됩니다. 유태교 랍비가 말했습니다. 나는 회당 벽에다 머리를 대고 기도할 때 가장 잘 됩니다. 그때 마침 사제관에 전화가 고장나 전화를 고치러 온 전화 수리공이 그 대화에 끼어들었습니다. 저는 한 번은 전봇대에 완전히 거꾸로 매달린 적이 있는데 그때 기도가 가장 잘 되더군요. 지난 시간에는 신앙을 인격적 차원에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신앙은 한 인격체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한 인격체인 인간이 응답하는 행위로서 자신의 전 인격을 온전히 바치는 결단이요, 자기 봉헌이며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모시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앙은 회개를 동반해야 하며 초자연적인 동기와 목적에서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하느님 때문에 하느님을 믿고 하느님을 위해 하느님을 믿어야 함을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하느님의 창조를 알아보겠습니다. 하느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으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늘과 땅뿐만 아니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까지도 하느님께서 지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눈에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까지도 창조하셨습니다. 여기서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란 천사와 영의 세계를 뜻합니다. 하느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시되 이미 있던 무엇으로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 가운데 말씀을 통해 창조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혼자 계셔도 얼마든지 하느님인데 왜 세상을 창조하고 사람을 창조하셨을까요? 하느님은 당신의 크신 사랑과 선하심을 사람들과 나누고 싶고 또 피조물에게 베풀어 주기 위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우리가 좋은 것이 있으면 이웃과 나누고 싶어지듯이 하느님께서 당신의 선하심을 피조물과 나누고 싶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느님의 세상 창조가 필연적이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하느님 편에서 볼 때 창조는 필연적이 아닙니다. 다만 하느님의 사랑 때문에 세상을 창조하기로 결정하셨습니다. 1870년 제1차 바티칸 공의회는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당신의 선하심으로 그리고 전능하신 능력을 통해 유일하신 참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행복을 더하기 위해서도 아니고 당신의 완전을 획득하기 위해서도 아니라 당신의 창조물들에게 부여하신 선을 통해 당신의 완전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가장 자유로운 계획 안에서 모든 것을 한 번에 태초로부터 무형 유형의 피조물을 하나하나 무에서 창조하셨다. 하느님의 천지창조를 생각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하느님께서 아주 먼 옛날 단 한 번 세상을 지어내신 것으로 천지창조가 끝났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태초에 심심하니까 딱 한 번 천지를 창조하고 지금은 그저 뒷짐이나 지고 계시는 하느님이라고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느님은 우주의 건축기사가 아닙니다. 태초에 우주를 창조하고 나서 은퇴하신 분이 아닙니다. 또한 하느님은 우주가 기계적 법칙에 따라 움직이게 내버려 두시는 분도 아닙니다. 천지 창조 교리의 핵심은 머나먼 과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천지 창조를 계속하시며 종말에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통해 천지 창조는 완성될 것입니다. 천지 창조 교리가 실제로 뜻하는 바는 사람을 비롯한 모든 만물은 하느님께 종속돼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에게서 나와 하느님 덕분에 살다가 다시 하느님께로 돌아갈 것입니다.
좀 더 넓게 말하면 피조물은 모두 하느님께 의지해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붙들어주지 않으시면 모든 피조물은 금방 무로, 허무로 돌아가고 맙니다. 모든 피조물이 하느님 덕분에 존재한다는 것, 하느님은 모든 것의 근원이요 목표라는 것, 이것이 바로 창조교리의 핵심입니다. 창조는 창조주이신 하느님의 행위입니다. 창조는 하느님의 전능을 단적으로 잘 드러냅니다. 하느님께서 자유로이 당신 결의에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인간을 중심으로 우주를 존재하게 하셨습니다. 창조교리는 하느님에 대한 교리며 동시에 인간에 관한 교리입니다. 창조는 피조물의 시작을 말하며 동시에 피조물이 창조주 하느님께 가지는 절대적 의존 관계를 말해줍니다. 창조 이야기는 사물 생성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하느님에 관한 계시입니다. 하느님의 계시이기에 신앙을 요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경에 나타난 창조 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